그러면 아 근데 그러면 또 우리 거 아이디도 본단 말이지.
어.
나즈랑 사타구니, 나즈, 사타구니 한번 보고. 이에스피라서 보이긴 하잖아. 그러니까 계속 이거를 찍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근데 이제 대가리가 보여야 되는 거야. 그래야 쏠 수 있거든. 왔다 갔다. 이 씨발 새끼.
<clears throat>
다 박힌다. 와.
리비님 안 계세요?
인게임에서도 신고하고
와, 에이케이 박히는 거 봐. <clears throat>
리플도 신고하고.
그리고 사타구니 지금 보이는 거야. 이 새끼가 안 잡히냐고 이거야. 한 달 넘게 이거를.